어드레스, 똑딱이. 중심축 잡아놓고 삼각형, 이 Y자가 변화가 생기지 않게끔 똑딱 똑딱. 두 번째는 이 똑딱이가 조금 더 커져서 체중 이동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우측 좌측, 우측 좌측. 이때 뒤꿈치를 띄워주시면 보다 쉽게 체중 이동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허리 턴. 허리 턴 하실 때는 오른쪽 호주머니가 왼 다리 위에까지 올라오시는 거. 그리고 네 번째는 손목 코킹, 손목 코킹이에요. 이 왼쪽 어깨.
안녕하세요, 정연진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입문자들에게 도움 많이 되실 내용입니다. 제가 십 년 동안 레슨을 하면서 입문자분들이 오시면은 항상 하는 커리큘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총 다섯 단계로 똑딱이서부터 풀스윙까지 만들어내는 단계인데요. 쉽게 구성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도 영상 보시면서 하나하나 따라 하시면은 어느새 풀스윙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럼 한번 따라 한번 해보시죠. 골프장에 처음 오시면은 저는 어드레스를 굉장히 강조를 하는데요. 어드레스는 왼다리, 오른다리를 항상 서주시고 이때 공은 가운데, 스탠스의 넓이는 어깨 넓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스탠스는 발의 넓이라, 넓이죠. 이 발의 넓이를 어깨 넓이에 맞춰서 서신 상태에서 무릎은 펴주시고 상체도 펴주시고 이렇게 서 있는 느낌이 드실 정도로 하신 상태에서 힙을 뒤로 쭉 빼면서 배꼽 인사하듯이 어드레스를 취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배꼽 인사를 한 상태에서 체중은 살짝 앞쪽에다 두, 뭐 신발의 끈 정도에 위치할 수 있게, 뒤쪽이 아니라 신발의 끈 정도에 위치할 수 있게 그립을 잡아주시고 왼손 그립, 오른손 그립을 잡아주시는데 왼손 그립은 우측 어깨, 오른손 그립도 이 V자 홈이 우측 어깨를 가리키시면은 그립을 잘 잡으신 거예요. 이때 그립은 왼쪽 허벅지를 가리키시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똑딱이를 하실 건데, 이 똑딱이는 이 Y자 형태가 보이실 텐데 이 Y자 형태가 변화가 생기지 않게 우측 허벅지와 좌측 허벅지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은 이 Y자 형태가 변화가 생기지 않게 오른쪽 허벅지와 좌측 허벅지 이렇게 해서 똑딱 똑딱. 골프 스윙에 있어 가장 기초가 되는 진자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진자 운동이 똑딱 똑딱 하실 때 손목을 사용하시기보다는 내가 팔을 전체적으로 어깨랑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 척추가 중심축이 되는데 이게 고정이 잘 된 상태로 팔의 끝에 있는 헤드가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체중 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똑딱 똑딱 진자 운동을 하는데 이게 조금 더 커져서 우측 좌측 우측 좌측 하시면서 스윙을 해주는 거예요. 똑딱 똑딱이 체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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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체중 이동을 해주는데 이때 발을 살짝 살짝 떨어뜨려 주는 게 여기서 하나의 팁이에요. 백스윙 갈 때는 왼발을 살짝 떨어뜨려 주고 뒤꿈치를 살짝 떨어뜨려 주는 거죠. 뒤꿈치를 살짝 떨어뜨려 주고 왼, 왼쪽으로 갈 때는 오른쪽 뒤꿈치를 살짝 떨어뜨려 주는 거예요. 뒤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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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꿈치. 그리고 혹은 백스윙 가실 때는 내가 오른쪽 뒤꿈치를 강하게 밟는다고 생각하셔도 좋아요. 어드레스 하시고 나서 오른쪽으로 갈 때는 왼다리, 오른다리 이렇게 뒤꿈치를 살짝 살짝 스텝을 띄워주면서 체중 이동, 이렇게 해서 똑딱 똑딱 진자 운동이 조금 더 크게 체중 이동, 체중 이동을 만들어내는 거. 이렇게 체중 이동이 만들어지고 나서부터는 이제 턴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체중 이동, 체중 이동. 그 다음에 갈 곳이 없으니까 이렇게 회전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거는 허리턴인데, 허리턴의 팁을 드리자고 하면은 오른쪽 호주머니가 왼다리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보시면은 체중이 오른다리, 왼다리로 갈 때 오른쪽 호주머니가 왼다리까지 올라설 수 있게 밀어주고 밀어주고 이렇게 왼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제 네 번째로 보시는 거는 손목 코킹이에요. 흔히들 이야기하는 엘 투 엘인데요. 백스윙 하실 때 L자를 만들어내고 공 치시고 나서도 L자를 만드는 건데, 이때 보이는 포인트가 백스윙을 하셨다 L자가 이 그립 끝이 이 공의 연장선상에 올 수 있고, 공을 딱 맞추고 나서도 이 그립의 끝이 기존에 공이 있던 연장선상에 가 있으시면은 쉽게 스윙 궤도를 유지하는 엘 투 엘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백스윙 top인데, 백스윙 top의 팁을 드리고자 하면은 내 왼쪽 어깨가 오른 무릎까지 도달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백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 내 왼쪽 어깨가 오른 무릎으로 가주는 거죠. 이렇게 쭉 밀어주시면은 왼쪽 어깨가 살짝 떨어지는 각도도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나서 네, 어깨 회전량도 충분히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정면 카메라로 보셨을 때는 어깨 회전량, 측면 카메라로 보셨을 때는 어깨의 각도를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백스윙 하시면은 어깨 회전량이랑 어깨 각도 보시고 나서 스윙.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피니시. 피니시의 팁은 피니시를 하시고 나서 궤도가, 이 각도가 바깥쪽, 왼팔의 각도가 바깥쪽이 아니라 살짝 말아서 안쪽으로 올 수 있게끔 이 구십 도를 잘 유지해서 손을 넘겨주는 거예요. 스윙 하시고 이 구십 도를 잘 만들어서 팔꿈치를 살짝 안쪽으로 밀어 넣어 주시는 거. 이 정도만 연습해 주신다고 하시면은 똑딱에서부터 피니시까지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십 년 동안 레슨하면서 입문자분들에게 이런 커리큘럼을 가지고 풀스윙을 알려드렸어요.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리자고 하면, 첫 번째는 어드레스, 똑딱이, 중심축 잡아놓고 삼각형, 이 Y자가 변화가 생기지 않게끔 똑딱 똑딱. 두 번째는 이 똑딱이가 조금 더 커져서 체중 이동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우측 좌측, 우측 좌측. 이때 뒤꿈치를 띄워주시면은 보다 쉽게 체중 이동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허리 턴. 허리 턴 하실 때는 오른쪽 호주머니가 왼 다리 위에까지 올라오시는 거. 그리고 네 번째는 손목 코킹, 손목 코킹이에요. 이 엘 투 엘의 각도를 기억해 주시고, 다섯 번째는 왼쪽 어깨 왼팔의 각도. 이렇게 다섯 단계로 똑딱에서부터 피니시까지 여러분도 풀스윙을 익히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다섯 단계로 한번 연습해 보시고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소통하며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고 하면은 좋아요와 댓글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